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입니다. 드디어 저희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을 위한 피노누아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와인 보이시죠? 어, 제가 술을 좋아하는데 원래 제가 와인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이 책 제목도 그렇고 강좌를 피노누아라고 한 이유가 와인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뭐냐면 제가 원래 와인을 그닥 좋아하지 않다가 와인을 처음 배우게 된 게 피노누아라는 품종으로 배웠는데 어, 막상 먹어보니까 괜찮은 거죠. 그래서 아, 와인도 마시면 참 괜찮네를 피노누아를 배우면서 알게 되면서 지금까지도 계속 와인을 즐겨 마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강좌 제목을 피노누아라고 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영어를 처음에 배우실 때 잘 배우셔야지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점수가 올라가겠네를 느끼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모든 영어 강좌에 어떤 베이스가 되는 그런 강사가 앞으로 되겠다라는 의미에서 좀 야심차게 피노누아라는 제목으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책 제목과 강의 제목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어우, 저희 또 매니저님이 이렇게 센스 있게 와인을 여기다 또로록 네, <laughs> 달아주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의 강좌를 많이 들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의 기조는 기본적인 어떤 수업을 진행하는 기본적인 틀은 프레임은 항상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어떻게 수능장에 들어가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팁을 드리는 강사라는 걸 아시고 이제 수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바로 이게 저희 책입니다. 교보문고 들어가시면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책이 이번에 되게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디자이너분이 되게 디자인도 되게 잘 해주셨고 딱 제 색깔에 마음에 드는 색깔로 해주셨고 책 안도 칼라인데 제가 이제 정답률이 조금 굉장히 낮은 거는 빨간색, 그 다음으로 낮은 건 초록색 이런 식으로 또 색깔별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굉장히 좋은 강좌라는 거. 그러니까 최근 사 개년 이천이십 학년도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중요 문제들 중에서 정말 정답률이 낮은 것들 위주로 삼십 제를 뽑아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페이지 수로는 책에 사 페이지로 가시면 됩니다. 네, 사 페이지 가시면 독해 기본 원리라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이 얘기를 먼저 하기 전에 이 얘기를 먼저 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저희 책 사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오 페이지에 보시면 이천이십삼 학년도 따끈따끈한 문제죠. 올해 대학수학능력시험 삼십사 번 빈칸 추론 문제가 있고요. 정답률이 이십 퍼센트였던 문제입니다. 바로 이 문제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제일 이제 이슈가 됐었던 문제고, 제가 올해 수능 해설 강의 강좌에서도 되게 그 분기탱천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던 그런 문제인데, 요 문제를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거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요 얘기를 먼저 할게요. 자, 우리 수능 독해 능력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부탁인데요. 여러분이 국어나 수학을 배울 때에도 알아둬야 될 공식과 팁이 있는 것처럼 영어 독해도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독해를 하실 때 기본적인 원리가 두 개가 있어요. 바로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첫 문장은 글의 방향성이고 대명사는 반드시 받아서 해석하자. 진짜 중요합니다. 앞으로 저랑 배우실 텐데 이 첫 문장은 글의 방향성이다를 심화시킨 문제가 빈칸 문제고요. 이번에 대명사는 반드시 받아서 해석을 하자를 심화시킨 문제가 순서 삽입인데, 뭐 아직까지는 그 점에 대해서는 이제 문제를 같이 풀면서 여러분이 저랑 같이 하나씩 알아가시면 되고요. 이 두 가지 앞으로 제가 글을 읽으면서 굉장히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염두에 두시고요. 자, 함축의미 문제를 여기다 둔 이유가 빈칸 문제와 코드가 같기 때문에 그래요. 밑줄 친 함축의미 문제 해석하려고 하지 마세요. 읽어봤자 뭔 개소리인지 몰라요. 비유적인 표현이니까. 그래서 빈칸 문제 하면서 같이 말씀을 드린 거고, 이것도 문제 나오면 제가 같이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우리 지금 오 페이지에 있는 일 번 문제가 빈칸 문제잖아요. 빈칸 문제, 즉 수능은요, 문제의 유형마다 여러분이 지키셔야 될 코드가 있습니다. 특히 빈칸 문제는 첫 번째, 답의 근거를 제발 지문에서 찾으세요. 제가 항상 드는 예가 이겁니다. A란 학생이 시장에 있는 마켓에 가서 과자를 샀습니다만 지문에 있어요. 다시 A란 학생이 시장의 마켓에 가서 과자를 샀습니다만 지문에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상상력이 풍부한 친구들이 아, 배가 고파서 샀구나 하는 순간 지문에 배가 고프다를 답으로 하는 순간 여러분은 그냥 좆돼버린다. 제가 항상 드는 예였죠. 그 친구가 배가 부른데 어머니 아버지를 드리려고 샀는지 아니면 배가 부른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주려고 샀는지 우린 그 지문을 읽고 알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항상 답의 근거는 담백하게 지문에서 찾으시고 그 다음에 보기로 가셔야 돼요. 보기를 보고 보기 중에서 왠지 이게 답인 것 같아 라고 생각되는 걸 답으로 찍으면 다 답처럼 보입니다. 왜냐? 요즘 선지 구성은 다 지문에 있는 단어를 갖다가 적절하게 아주 교묘하게 구성을 하기에 여러분이 특히 빈칸 문제를 요즘에 틀리신다면 제가 장담하는데 선지 구성에 분석을 못했기 때문에 틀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저하고는 이번 시간에 독해를 향상시키는 훈련도 같이 할 테지만 빈칸 문제의 가장 중요한 코드인 선지 분석도 저랑 같이 아마 배우게 되실 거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그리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빈칸 문제의 코드는 뭐다? 답의 근거를 지문에서 찾고 그리고 보기로 가서 방향성이 동일한 선지를 찾자. 요거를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내가 그 순간 그 순간 동일한 선지를 찾을 때 다른 선지의 방향성이 반대니까 답이 아니고 글의 내용과 무관이니까 답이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것까지 물어보는 게 수능 문제 코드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를 해요. 빈칸 문제는 그래도 여러분이 글을 읽었을 때 거의 내용 이해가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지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디테일한 독해 능력을 요구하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문제 유형이기도 하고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요 문제죠. 예, 요 문제였는데 요 문제. 자, 우리가 시작을 하기 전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제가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문제를 저랑 같이 동영상 강의로 강의를 보시기 전에 문제만 좀 풀어갖고 오세요. 어, 예습이 굉장히 중요한 수업입니다. 제가 오프라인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해드리는 것이기에 여러분이 반드시 하셔야 될 게 반드시 문제를 풀고 저한테 오셔야 백 퍼센트 이해가 되고 도움이 되는 그런 수업입니다. 자, 이 얘기부터 할게요. 제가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풀었어야 됩니다라는 기본적인 framing, 틀을 제시를 하고 자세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이 이 문제를 푸셨을 때 이렇게 풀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렇게 풀었으면 여러분은 어느 정도 영어 독해를 하는 실력이 갖추어져 있는 것이다. 자, 첫 번째 포인트. 여러분이 처음부터 글을 읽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부분 있죠. Nothing is generally wrong with structuring. 여기서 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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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well enough까지 읽었을 때 여기에 동사 관계가 그러므로 어떻게 된다? 그쵸. segregation이구나 라고 읽혔는지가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아, 일반적으로 우리는 분리를 해서 생각한다고가 동사의 방향성의 관계였구나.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 이건 이제 저랑 같이 수업을 아니면 제 유튜브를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이미 알고 있는 어떤 그런 내용일 텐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blah blah 하면서 however가 나오고 있다는 게 중요해요. 그럼 역접의 코드를 보는 순간 여러분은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돼? 어? 동사 관계가 반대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어떤 동사 관계가 전개되기 시작하겠구나? 아니야. segregation이 아니야가 전개가 되겠네. 맞나 하고 확인하는 논리적인 독해가 수능이 요구하는 코드다. 근데 확실히 그런 내용이 있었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설 강의에서도 그런 얘기를 해드렸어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however 앞에 in the case of climate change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빈칸 앞에서도 in the climate case라는 표현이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얘는 분명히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논리적으로 독해를 했고 이 글의 내용을 정확하게 수능적 코드에 맞춰서 파악을 하셨다면 여기서부터 괄호까지의 답이 segregation이 아니다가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앞에 뭐가 있었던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not이라는 부정어가 있었으니 segregation이 아니다의 반대말이 빈칸에 들어가면 되니까 빈칸말은 어, 빈칸의 답은 segregation이다가 들어가는 게 맞았었죠.
이렇게 푸는 게 정석적인 풀이입니다. 원래는 이게 맞아요. 어, 제가 너무 쉽게 푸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까지 영어 공부를 하실 때 영어 공부의 방법을 잘못 이제 배우셨던 건데 지금 이제 고쳐 나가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속 responsibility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쵸? 그 뭐 책임의 범위라든가 해서 여기도 responsibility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도 responsibility가 나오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에서도 responsibility가 나오는데 중요한 건 이 단어들이 바로 보기 오 번의 responsibility에 그대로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보이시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이 이 글을 읽으셨다면 이때 책임은 뭐에 대한 책임이다? 바로 여기에 나오죠. 이 부분이 중요해요. In fact라는 부분이 나오고 있었던 부분을 여러분이 잘 찾으셨으면 사실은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죠. 그럼 이 사실은 이 사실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알고 봤더니 deeply intertwined라고 했습니다. 밑에 있죠. 아주 깊게 뒤얽혀 있어요가 포인트였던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알고 봤더니 서로 깊게 얽혀 있었던 거죠. 기후변화에서는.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밑에 사실은 뭐와 같은 말이다? 깊게 얽혀 있다. 다른 말로 하면 segregation이 아니다죠. 음, 이렇게 읽혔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밑에 책임은 뭐에 대한 책임이죠? 사실은 뒤얽혀 있고 사실은 segregation이 아닌 것에 대한 책임이 됩니다. 당연히 그렇게 읽혔어야 되고요. 그래서 답이 이게 오 번이었던 이유가 있죠. 왜냐? We face the fact 그랬어요. 우리가 사실에 직면하고 사실을 마주하고 사실을 알고 있어요. 밑에 사실은 어떤 사실이다? 뒤얽혀 있다. 사실은 segregation이 아니다. segregation이 아니단데, 자, but이 나오고요. 하지만 then 이렇게 segregation이 아니에요 라는 사실을 알고 났음에도 deny가 나오는 순간 부정하다란 뜻이 돼서 방향성을 반대로 만들어버리는 부정적인 단어가 되죠. 우리의 책임, 뭐에 대한 책임? 이 segregation이 아니라 사실은 뒤얽혀 있다라는 책임에 대한 우리의 책임을 부정한다고 하는 순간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는 게 돼버리죠? segregation이라고 얘기하는 게 돼버리니까 정확하게 얘랑 답이 일치합니다. 답이 오 번이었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푸는 게 맞아요. 제가 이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논리적인 독해라는 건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답이 된다는 사실을 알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글을 제대로 읽으셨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글을 읽을 때 정말 제가 이렇게 논리적으로 추론해서 답을 찾는 과정을 거쳐서 글을 읽으려면 여러분이 이 문제를 갖고 어떻게 읽어야 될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니까 잘 들어보시고 아, 앞으로 내가 수능장에 가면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되겠구나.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정답률 이십 퍼센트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만 여러분이 글을 못 읽었고 선지 분석을 못했기 때문에 틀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쉽지 않을까요? 네, 제가 좀 뼈때리는 얘기를 자꾸 해서 죄송하지만. 자, 그리고 이렇게 정확하게 어떤 framing을 한 내용을 먼저 얘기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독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독해의 기본 원리 되게 중요합니다. 첫 문장은 글의 방향성, 대명사는 반드시 받아서 해석하자. 함축의미 문제는 빈칸 문제와 코드가 같고요. 빈칸 문제의 코드는 방향성이 동일한 선지를 찾는데 중요한 건 내가 선지를 분석하면서 그 선지가 내가 찾은 답과 방향성이 반대인지 무관인지를 파악할 수 있는 독해 실력이 중요하다 하면서 이제 하나씩 문장을 띄워볼게요. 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저희 교재 육 페이지에 있는 문장, 제가 유기적 독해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문장을 띄워놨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문장은 글의 방향성이라 그랬죠? 이거 잘 읽어보세요. We understand that, 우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The segregation of our consciousness into present, past and future. 우리의 의식을 현재와 과거와 미래로 분리하는 것이 is both a fiction. 뭐래요? 허구이며 oddly, 이상하게도 self-referential, 자기 지시적인 framework, 틀이라고 이해를 한대요. 좀 이상하긴 하다 이 얘기죠. Your present was part of your mother's future. 너의 present 현재가 너의 어머니의 future, 미래의 일부분이었고 그리고 너의 아이의 past, 과거가 어쩌면 일부분적으로 너의 present, 현재가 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중요한 건 바로 첫 문장에서의 포인트가 되는 단어는 분리가 좀 이상하지 않니? 라는 거죠. fiction 또는 oddly하다. 그러니까 첫 문장에서 방향성을 잡으라는 얘기는 말하고자 하는 대상이 뭔지를 파악하고 그 대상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가에 대한 초점을 잡으라는 게 저희 포인트입니다. 아, segregation이 약간 oddly하고 fiction한 거야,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분리라는 것이 이 글의 포인트구나 하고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그리고 이제 이어서 해석을 하셔야 돼요. Nothing is generally wrong with structuring our consciousness of time in this conventional manner, and it often works well enough. 그랬죠. 자, 잘 보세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 단어의 방향성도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저희 동영상에다가 단어의 방향성 얘기를 올려놓은 되게 중요한 아, 강의가 있습니다. 그거를 보셔도 무방하고요. 그게 안 돼 있어도 지금 제 설명을 듣고 이해했으면 오케이입니다. 자, 얘가 제가 이제 이걸 읽어볼게요. 이 다음이 이 번 문장이죠. 자, 유기적 독해라는 건 이어서 받아서 해석하는 겁니다. 부정이죠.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의식을 이러한 관습적인 방법으로 구조화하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wrong, 잘못된 건 없어요입니다. 그럼 여쭤보죠.
이 전통적이고 관습적인 방법은 당연히 this가 나왔으니 제가 아까 분명히 앞에서 얘기했죠. 대명사는 반드시 어떻게 해석하자? 받아서 해석하자. 그러면 이 전통적인 conventional한 관습적인 방법은 뭐와 같은 말 다른 표현이다? segregation이죠. 음, segregation과 같은 말입니다. 이러한 분리라는 것으로 시간에 대한 인식을 구조화하는 것이 자, 일반적인 경우에는 nothing, 잘못된 게 wrong 없고요. 아니, 그럼 이때 이 또 this conventional manner일 거 아니겠어요? 이러한 그것, 이 전통적인 방식인 분리라는 방식은 그래요. 종종 충분히 잘 작동이 됩니다 하는 순간 여러분이 그 다음 문장을 가기 전에 해석을 이렇게 써야 됐다라는 거야. 이렇게 해석을 했어야 돼. 자, 일반적인 경우에는 어때요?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럴 수 있어. Segregation 그래 할 수 있어. Segregation이 맞아. 근데 그 다음에 자, however가 나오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그랬죠. 그러면 앞에 내용과 반대일 때 나온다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죠. 그러면 일반적인 거에 반대는 특수한 경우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그럼 잘 봐요. 자, however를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however를 그대로 넣어볼게요. 하지만, 하지만 어떤 경우? 일반적이 아닌 특수한 경우가 반대말이겠지. 저하고 동영상 강의를 계속 보신 분들은 제가 단어에도 방향성이 있다. general 하면은 different랑 다른 방향성이다. 그래서 same, different와 같은 말 다른 표현을 제가 정리했던 그런 강좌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모른다 치더라도 일반적인 거에 반대말이 특수하다는 사실은 여러분들 다 상식이 있으면 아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중요한 거야. 자, 문제를 풀었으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야. 잘 들어. 제발 부탁이에요. 넘어갈 때 이거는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고 특수한 경우고 하지만이니까 이땐 segregation이 아니구나라고 읽었어야 된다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읽었어야 된다고. 이게 수능적 코드야. 이게 안 되면 여러분은 독해할 때 버벅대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저는 계속 얘기를 하지만 과연 내가 수능장에 들어가서 어떻게 독해를 해야 될 것인가에 그런 실무적인 거에 집중을 해서 계속 수업을 말씀드릴 거예요. 특히 상위권으로 도약하고자 하는 친구들. 어, 이, 삼, 삼, 사 나오는데 난 일 위 나오고 싶어요. 이런 친구들 꼭 들으셔야 됩니다. 음, 보세요. 하지만 기후변화의 경우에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기후변화의 경우는 그러므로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 거와 같은 말이야? 특수한 경우야. 아, 이때 특수한 경우는 기후변화와 같은 말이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셨어야 됐다고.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그럼 시작합니다. 하지만 기후변화의 경우와 같은 특수한 경우에는요. Segregation이 아닙니다가 당연히 나와줘야지 되겠죠. 맞는지 확인하는 게 수능적 코드다. 하지만 the sharp division, 그럼 이때 division도 뭐와 같은 말이야? 그렇지. Segregation과 같은 말 다른 표현이겠죠. 끝.
이러한 날카로운 분리인 분리라는 것. 시간의 분리를 과거나 현재와 미래로 분리하는 것 자체가, 자, misleading 하는 순간 우리의 동사 관계가 맞았죠. 아주 desperately, 말 그대로 심하게 misleading, 잘못된 겁니다. 음, 아니구나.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도 from view는 가로치시면 돼요. 왜냐하면 hidden 다음에 목적어를 취할 때 곧바로 취해야 되는데 from view가 나타나는 것 자체는 얘는 삽입이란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간을 날카롭게 분리하는 것 자체가 어떤 시야로부터 범위를 hidden, 숨겨버리는 역할을 하죠. 자, 나옵니다. 지금 살아있는 우리 사람들에 대한 자, 책임의 범위를 숨겨버리는 역할을 해요. 그럼 여기서 책임은 뭐다? 그렇지. 책임이란 단어가 여기서 처음 등장합니다. 근데 이 삼 번 문장의 중요한 포인트는 segregation이 아니다였죠. 그러니까 이때 책임은 segregation이 아니다라는 사실에 대한 책임이라고 읽었으면 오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읽혔어야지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그 다음 문장을 가볼게요. 자, 사 번 문장 가시면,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요. 사 번 가기 전에 이게 삼 번 문장에서 왔던 문장이었죠. 삼 번의 마지막에서 지금 현재 alive, 살아있는 우리 사람들의 책임의 범위를 숨겨버린다고 했습니다. 그럼 그 순간 이때 나오는 현재잖아요. 현재의 관점에 있는 사람들을 숨겨버린다고 하는 순간 우리 현재에 있는 사람들은 그 책임을 볼 수 있다, 없다? 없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야. 그러면 현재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책임이 있는 것도 모르니까 노력조차 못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 얘기하는 이유가 선지에 노력 들어갔던 선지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그러니까 제가 하나하나 중요한 얘기 다 해드릴 겁니다. 어, 그 다음 가볼게. 자, 그럼 중요한 게 있어. 우리 현재 살고 있는 지금 now, present에 있는 사람들의 시야를, 범위를 hidden, 숨겨버리는 역할을 한대. 그 다음 가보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The narrowing of our consciousness of time. 그래서 우리의 시간 인식을 좁혀버린답니다. 그 밑에 좁혀버린다는 얘기는 현재 있는 사람들의 시간 인식을 숨겨버리는 거니까 어디로만 좁히는 거와 같은 말이죠. 이건 그래서 현재에만 집중한다와 같은 말 다른 표현으로 해석이 됐으면 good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센스가 있으면 뒤에 뭐하고 뭐만 나와요? 과거랑 미래만 나오죠. 왜요? 이때 narrowing 한 게 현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잘 생각을 해봐요. 현재에만 갇혀 있으니까 그래서 narrowing을 한다고 한 것이고 그래서 뒤에 past와 future만 나오는 거야. 그거를 여러분이 좀 봤으면 참 좋겠다 이 말이지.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시간에 대한 인식이 좁아지는 것, 현재에만 집중되는 것이 부드럽게 해주죠. 어떤 방식 키를, 자, divorce는 이혼을 한다니까 갑자기 왜 이혼하다야가 아니라 쫄지 말고 같은 말을 찾아라. segregation과 같은 말로 보셔야 되겠죠? 얘도 오케이.
분리니까 헤어지는 거. 즉 뒤에 과거와 미래에 있어서의 development, 발달을 위한 책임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분리시켜주는 길을 부드럽게 해준다는 얘기는, 분리를 향한 길을 부드럽게 해준다는 얘기는 분리를 쉽게 해준다는 방향성으로 읽었으면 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우리는 뭐에 대한 책임이 있어요? Segregation이 아니야 라는 책임을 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뭐 할 수 있도록, 이러한 책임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나누고 분리시킬 수 있도록 부드럽게 해주는 게 바로 뭐야? 현재에만 집중시키는 거야. 이런 해석이었거든. 근데 잘 봐. with which죠. 그러면 이때 which도 어쨌든 대명사니까 앞에 거 받아서 해석하면 사실은 근데 이 과거와 미래와 함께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의 삶이 사실은 깊게 entwined, 뭐라고요? 뒤얽혀 있거든요. 사실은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가 서로 뒤얽혀 있어. 근데 그거에 대한 책임, 그러므로 뒤얽혀 있으니 분리가 아닌 거잖아. 이거를 모르게끔 해주는 게 현재에 집중시키는 거라고. 이렇게 읽혔어야 돼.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겁니다. 그러므로 결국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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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실이라는 거야. 뒤얽혀 있는 게 사실이야. 그러면 이거는 뭐와 같은 말이야? Segregation이 아니다와 같은 말이죠. 사실은 분리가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다 찾았어요. 이게 사실이야. 사실은. 근데 이 사실을 계속 뭐 하는 거야? 무시하고 안 보려고 하는 거지. 왜? 현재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그 다음 문장 가는 거야. In the climate case, 기후변화에서는. 근데 not이 있네? 그러니까 반대말이 들어가는 거지. Segregation입니다가 들어가는 거죠. 끝. 그래서 기후변화에서는 segregation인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분리가 아니에요. 답 다 찾았어요. 그러니까 앞에 not이 있으니까 반대말이 들어가야 돼. Segregation입니다가 들어가는 거야. 이게 아니어야 되거든. 자, 그 다음 읽어봅니다. It is that the reality, 그러므로 현실은 obscure, 흐릿하게 하더라고 나와 있죠. 이 현실이 관점으로부터 흐릿해져 있는 거야. 어떤 관점? By the partition이, 그럼 partition도 말 그대로 나누는 거니까 얘도 뭐랑 같은 말이야? Segregation과 같은 말이죠. 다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말 다른 표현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즉, 시간을 나누고 분리한다는 이러한 사실에 의해서 관점으로부터 현실이 흐릿해져 버린 거야. 안 보이게 되는 거지. 그래서 so questions of responsibility toward the past and future. 그래서 과거와 미래를 향한 사실은 segregation이 아닌 책임에 대한 질문이나 문제가 자연스럽게 발생하지 못하죠. 왜? 현재에만 집중하니까. 이렇게 읽혔어야 돼요. 근데 솔직히 말할까? 지금 저하고 이렇게 독해를 하니까 무슨 내용인지 파악이 되잖아요. 솔직히 얘기할게요. 이 문제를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이 분 삼십 초나 삼 분 안에 깔끔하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 단언컨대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원했던 건 뭐다? 아까 처음에 제가 framing 하면서 답을 이렇게 찾았어야 돼 라는 사실을 알고 그런 스킬을 통해서 segregation입니다가 빈칸의 답인 거는 여러분이 일 등급을 뭐 하는 사람이라면, 목표로 하는 사람이라면 이 분 안에 찾으셨어야지 된다는 거예요. 왜? 그건 할 수 있거든. 그리고 지금 기출 분석을 하는 거니까 이런 내용이라는 사실을 알고 여러분이 이 정도로 노력을 해야지 이것보다 더 쉬운 삼십, 사십 퍼센트짜리 문제는 이 분 삼십 초 안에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럼 다 찾았네? 그럼 빈칸 답은 뭐야? segregation이다와 같은 말을 찾으면 돼. 자, 빈칸은 나 답 찾았어요. segregation입니다와 같은 말이 빈칸의 답이네. 얘랑 방향성이 같은 걸 이제 선지 분석을 통해서 찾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럼 보기로 가보죠. 일 번. 우리의 모든 노력이 효과적임이 드러났어. 따라서 격려가 됐어. 자, 빈칸에 넣어보세요. 앞에 not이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자, 기후변화에서는 우리의 모든 노력이 효과적임이 증명이 돼서 따라서 그것이 노력을 했는데도 그것이 추천되고 격려되지 않았기 때문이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게 문제요라고 해석이 되는데 첫 번째 포인트. 지문을 읽으셨을 때 우리가 노력하는 내용이 나왔나요? 무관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제가 아까 잠깐 힌트를 드렸었죠. 우린 이미 현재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와 미래에 대한 책임이 없다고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예 그냥 손을 놓고 있었죠. 만약에 일 번 선지가 그래도 답이 되려면 우리가 노력했던 모습이 최소한 있었어야 되는데 우리는 과거 미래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노력조차 안 하고 그냥 현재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선 방향성이 반대이기 때문에 답이 안 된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넣어봐요. 우리의 모든 노력이 효과적임이 증명이 됐어. 그래서 따라서 격려되고 추천이 돼야 되는데 그게 not 안 됐기 때문에 안 됐기 때문이야 라고 해석이 돼요. 앞에 not이 있으니까. 그러면 노력을 했는데 그게 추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후변화가 문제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근데 노력에 대한 내용도 없었고 우리는 현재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뭐다? 어, 그냥 손만 놓고 있었기 때문에 무관으로 볼 수도 있고 방향성이 반대으로도 볼 수 있다는 거죠. 답 아닙니다. 이 번 가볼게요. 충분한 과학적 증거가 우리에게 제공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과학적 증거에 대한 내용 있었나요? 무관입니다. 그래서 제가 빈칸 문제는 되게 중요한 게 독해가 안 되면은 문제를 못 풀어요. 왜? 선지 분석을 못 합니다. 무관인지 반대인지 동일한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이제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돼요. 삼 번. 자, 미래에 대한 concern, 우려가 현재에 대한 needs, 필요보다 훨씬 더 urgent, 위급하다 했는데 자, 이거를 빈칸에 넣으면은요. 앞에 not이 있기 때문에 거꾸로 돼서 어떤 의미가 되죠? 거꾸로 되니까 현재의 무엇이? 현재의 필요가 미래의 걱정보다 더 위급하다라고 해석이 돼야 돼요. 자, 앞에 not이 있으니 이게 반대가 됩니다. 이걸 빈칸에 넣으면 앞에 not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석이 돼요? 현재의 필요가 미래의 걱정보다 더 위급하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가 중요해지죠. 근데 중요한 거, 이 지문은 현재의 narrowing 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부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현재를 중요시 여긴다고 하는 순간 방향성이 반대가 되죠. 이게 답 아니에요.
시험장에서 삼 번 하신 분들, 그냥 미래 나오고 현재 나오니까 삼 번 하신 분들 방향성 반대입니다. 앞으로는 그렇게 푸셔야 돼요. 사 번. 우리의 조상들이 시간에 대한 다른 틀을 유지했다. 이 글을 읽고 조상들의 기후에 대한 태도가 우리와 같았는지 달랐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무관입니다. 오 번. 아까 얘기했죠? 우리가 사실에 직면했어요. 어떤 사실? 뒤얽혀 있다. 즉 segregation이 아니다. 같은 말이었죠? 하지만 그러고 나서 deny 하는 순간 방향성을 반대로 만들어버리죠. 우리의 저 segregation이 아닌 것에 대한 책임을 부정하는 순간 segregation이라고 하는 게 돼버리죠. 맞잖아. 어, 얘랑 가, 부, 정확히 같은 말이네? 그러니까 답 몇 번이야? 오 번이 답이었던 문제였죠. 어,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 아, 답 오 번 하고 넘어가지 마. 그래, 답이 오 번인 건 알겠어. 답이 오 번인 건 알겠는데 왜 일, 이, 삼, 사가 답이 안 되지? 시험장 가셔서 여러분이 푸셔야 되고 그게 돼야지만 여러분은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첫 시간이지만 조금 어려운 걸 풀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전 다음 이 강 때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